한 걸음 십자가를 향해.
영상에서 거의 다 이렇게 영상 자체가 말씀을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별 저기는 없는데요. 이번 선교를 통해서 저에게 이렇게 주신 마음은 그 하나님의 마음, 또 그 열매, 그리고 또한 부흥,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오리사를 이제 사역을 마치고 채티스르가를 갔는데 거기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쉼, 회복 그런 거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리사에서는 저희가 한 26개 마을에 돌아다닌 것 같아요. 한 7일 동안에. 그리고 이제 뭐 호텔을 3개인가 옮기고 하면서, 왜냐면 오리사가 굉장히 커요. 산속에 있고 했기 때문에 많은 운전과 많은 곳을 방문을 했는데, 이제 주로 이제 지금 현재 건축 완성된 교회, 앞으로 진행될 교회, 진행 중인 교회들 다니면서 이제 사역자들 만나고 이제 그러한 주로 그런 사역이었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의 마음은 저에게 이렇게 주신 것이 가는 곳마다 이렇게 정말 오지예요. 오리사는 종족들이 사는 곳이라 다른 인도의 state보다도 더 가난하고 산속 깊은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 사는 모습은 정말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상황들이 많은데요. 가면서 그분들을 이렇게 딱 봤을 때 저한테 오는 느낌은 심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단순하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그게 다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쫓겨나도 예수 믿기 때문에 쫓겨나면 쫓겨나는 거고 산속에 살고 이런 삶을 이렇게 계속 살고 있는데, 모든 곳에서 우리가 느낀 것이 교회 건축 예정 장소를 이렇게 가서 이렇게 딱 보면 너무 좋은 거예요. 앞으로 교회 지을 장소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 말이 그냥 나오고, 그리고 또 이렇게 마을 속에 있는 그 산 속에 있는 이 마을들을 이렇게 딱 보는 순간에 하나님이 이렇게 딱 보호하시는 그러한 느낌을 많이 받고요. 또 한 군데에 가서는 천군 전사들이 그 산우리라고 그러나요? 온 산을 이렇게 딱 이렇게 지켜주는 그런 안식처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다니면서. 그리고 이 심플한 사람들의 그 얼굴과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있는 산골 마을들의
교회가 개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 완성하기도 전에 벌써 뭐 2개가 뭐 개척됐다, 5개가 개척됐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열매, 이런 거는 우리가 생각지 못한 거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열매를 이렇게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리사에서 우리가 한 7일 동안을 사실은 하루 종일 다니는 거예요. 근데 정말 이렇게 우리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음식을 주거나 하는 거 굉장히 드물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줄 게 없어요. 주면은 바나나, 왜냐면 바나나는 나무에 열매가 있으니까. 그리고 뭐 세븐업이나 이런 거는 어디서 이제 구해와 가지고 이렇게 주는데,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렇게 이제 굶고 차 안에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먹고 다니다가 이제 거기서 그렇게 7일 동안 하고 차티스가르로 국내선 타고 넘어갔는데 거기는 완전히 또 다른 거예요. 너무 깨끗하고 생활 수준 달리고. 근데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현지 목사님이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가서 복음 전하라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전하면서 3박 4일 동안 주일날 예배까지 이렇게 하고 왔는데요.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쉼을 주신 것은 이제 가는 데마다 먹을 거가 <laughs> 나오고 이제 그런 것도 있었지만 영적으로 쉼을 많이 주셨어요. 굉장히 이렇게 우리가 피곤하고 그랬었는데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그 모인 사람들 어디 이제 믿는 사람도 있지만 이제 안 믿는 사람을 이렇게 데려오고 그러는데, 차티스가르가 인도에서 핍박이 가장 심한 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인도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차티스가르처럼 크리스천들을 핍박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주가 차티스가르거든요. 거기는 그냥 현지 사역자들 믿는 사람들 그냥 죽여요, 그렇게 감옥에 보내는 정도가 아니라 그 정도로 거기가 심한 곳이기 때문에 성도들이 완전히, 그런데 그렇게 핍박이 심하니까 그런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엄청나요. 거기는 가는 곳마다 성령의 역사가 있고 막 엄청나게 하나님의 그 조그마한 몇 명 모이지 않은 그런 모임인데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고 엄청나게 그러한 것들이 있고, 하나님이 솔직히 저는 선교부에서 사역하기 때문에 말씀을 이렇게 매번 설교하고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저는 부담이 어디를 가면은 어느 마을에 어디 간다 그러면 항상 부담이 여기 가서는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되나, 그게 항상 저는 심적으로 부담이기 때문에 가면서 하나님 무슨 말씀을 어떻게 전해야 돼요? 그 마을에 그 가정에 필요한 말씀이 있을 텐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고 항상 그게 부담이거든요. 그런데 차티스가르를 가면은 딱 앉아서 이렇게 막 속으로 이제 혼자 기도하죠. 혼자 갈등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딱 말씀을 이렇게 주시고 이렇게 딱 이렇게 보게 하시고 하는 게 엄청나요. 거기는 차티스가르가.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막 이렇게 주시는데, 주일날 예배는 그냥 뭐 이제 말씀 전하고 그냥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이렇게 또 기도하고 하는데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그냥 막 쏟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는 하나님이 그냥 우리는 그냥 가서 도구로 가서 이렇게 있고 하나님이 그냥 일방적으로 막 쏟아부으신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거기를 가면은 그냥 아무 할 말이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거기서 그렇게 3박 4일인가 이렇게 하고 나오는데 권사님하고 저하고 박관수 권사님 저 그랬어요. 왜 채티스가르 오면 제가 이번에 두 번째거든요. 한 3년 전에도 한번 가고 채티스가르를 오면 이렇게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이렇게 강하게 나타날까. 그리고 그랬는데 또 서로가 얘기하면서 핍박이 강해서 그런 것 같다. 왜냐면 어느 state보다도 가장 핍박이 심해가지고 우리 다닐 때 007처럼 다녀요. 얘기 안 하고 그냥 싹 들어갔다가 나오고 이러거든요. 많이도 못 다니고. 그러기 때문에 핍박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강하구나 이렇게 결론적으로 이렇게 둘이가 얘기했는데 그런 곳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이러한 모습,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오리사든지 다른 주든지 어디든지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고 또한 하나님이 그들의 그 사랑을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눈길이 이렇게 따라다니는 그런 거를 이렇게 이번에 느끼고 많이 보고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게 하시고 또 듣게 하신 하나님께 많은 영광을 드리고요. 또한 인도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주가 거의 다가 인도 그 극단주의 힌두교로 바뀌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핍박이 엄청나게 심한데 정말 많이 기도해 주셔서 현지인들 성도들이 믿음에 계속적으로 굳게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걸음 십자가를 향해 숲을 속에서 길을 열어 주님의 손길로 땅을 심네.
감사합니다.
뱀과 가시를 넘어선.